국제결혼에서 혼인무효를 청구할 수 있는 사유는 무엇인가요? 국제결혼에서 혼인무효 청구 사유는 당사자 간의 혼인의 실질적 요건이 결여된 경우로, 예를 들어 일방이 이미 다른 사람과 혼인 중이었거나 근친혼에 해당하는 경우, 혼인 의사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형식만 갖춘 경우, 또는 사기 강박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표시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먼저 해당 사유가 민법상 혼인무효 사유에 해당하는지 법리 검토가 필요하며, 외국인 배우자가 관여된 경우 국제사법 규정을 통해 적용 법률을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혼인신고가 국내에서 이루어졌는지 외국에서 먼저 혼인 성립 후 국내 신고가 된 것인지에 따라 관할법원과 절차가 달라질 수 있어 이를 초기 단계에서 정리해야 합니다. 증거 확보는 혼인 전 상태와 당시의 사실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문서, 진술, 공문서 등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상대방이 이미 출국했거나 해외에 거주하는 경우 송달 절차와 국제공조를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서류 제출만으로 끝나지 않고 반대 주장에 대한 반박 준비와 국제적 집행 가능성까지 검토해야 하므로 초기부터 체계적인 법률 지원을 받는 것이 결과를 좌우합니다.